한글이 위대한 이유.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글이 왜 위대한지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어를 기록하는 문자 체계를 넘어 창제 원리와 과학적 설계로 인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고유한 문자입니다. 세종대왕이 만든 이 글자는 시대를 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었고 그 가치와 중요성은 세계적으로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글이 가진 위대함을 역사적, 과학적, 문화적 측면에서 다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역사적 배경과 창제 원리. 먼저 한글의 위대함을 이해하기 위해 그 역사적 배경과 창제 원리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글은 조선의 제사대왕 세종대왕에 의해 창제되었습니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자를 사용했지만 이는 어려운 문자인 동시에 학습하기가 매우 힘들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읽고 쓸 수 있는 문자가 필요하다고 느껴 한글을 창제하게 됩니다. 한글은 음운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만들어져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자음을 설계하고 모음에는 하늘, 땅, 사람을 의미하는 점과 선을 활용하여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창제 원리 덕분에 글자와 소리를 연결하여 배우기 쉽고 효율적인 문자 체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원리 덕분에 한글은 창제된 지 수백 년이 지난 지금도 널리 사용될 만큼 뛰어난 문자 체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파트 2. 과학적 설계와 구조적 효율성. 한글이 위대한 또 다른 이유는 그 과학적 설계와 구조적 효율성에 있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인간의 발음 기관을 그대로 반영하여 만들었기 때문에 발음의 원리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학습 시간도 짧고 누구나 쉽게 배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글은 조합형 문자로서 자음과 모음을 조합해 새로운 글자를 형성합니다. 이는 한정된 수의 글자로 수많은 소리를 표현할 수 있게 해주는 동시에 한글을 디지털 환경에서도 쉽게 구현할 수 있는 장점을 제공합니다. 실제로 한글은 컴퓨터와 디지털 장치에서의 활용도 측면에서도 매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글은 표음 문자인 동시에 표의 문자의 특징도 포함하고 있어 소리를 쉽게 표현하면서 의미도 전달할 수 있는 구조적 효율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파트 3. 한글의 문화적 가치와 국제적 인정. 마지막으로 한글이 위대한 이유는 그 문화적 가치와 국제적 인정에 있습니다. 한글은 한국 고유의 문자인 동시에 한국 문화와 정체성을 상징하는 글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글날을 기념일로 지정하여 글자의 창제와 발전을 기념하는 나라는 한국이 유일하며 이는 한글에 대한 자부심과 애정을 잘 보여줍니다. 한글의 가치와 우수성은 국제적으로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1989년 유네스코에서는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를 기려 세종대왕 문예상을 제정하였으며 이를 통해 문명 퇴치에 기여하는 이들에게 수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글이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 교육과 소통의 도구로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음을 뜻합니다. 또한 최근에는 한국 문화의 글로벌 확산과 함께 한글의 인기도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어 학습자의 증가와 함께 한글의 아름다움과 독창성에 대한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글이 위대한 이유에 대해 역사적 배경, 과학적 설계, 그리고 문화적 가치의 세 가지 측면에서 다뤄보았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한국의 문자 체계를 넘어 세계적인 인정과 가치를 갖춘 고유한 문자입니다. 우리는 한글의 우수성을 더욱 널리 알리고 자부심을 가지고 다음 세대에 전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